1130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여, 내가 깊은 데서 죽게 부르치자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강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감찰하실진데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죽게 있음은, 주를 경액해 하시는 이이다. 나곧내 영혼이 여와를 호 기다리며 내가 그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 하도다. 이스라엘아 여와를 호 바랄지어다. 여와께서는 호 인자하심과 풍성한 구속이 있음니라 저가 이스라엘을 그 모든 죄악에서 구속하시리로다. 시편 131편 다윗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치 아니하고 내 눈이 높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미치지 못할 귀한 일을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심령으로 고요하고 평온쾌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 어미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중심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와를 바랄지어다. 10편, 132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여 다이슬리하여 그의 모든 근심한 것을 기억하소서. 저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소원하기를, 내가 실로 나의 거하는 장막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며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아니하시기를 여와에 쳐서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함을 들었더니 나무 밭에서 찾아도다 우리가 그의 성막에 들어가서 그 발등상 앞에서 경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교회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받은 자의 얼굴을 물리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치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위에 둘지라. 내 자손이 내 언약과 저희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데. 지 저희 후손도 영원히 내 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나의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내가 이 성의 신녀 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양식으로 그 빈민을 만족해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으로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움으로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뿌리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은 자를 위하여 등을 예비하였도다. 내가 저의 원수에게는 수치로 입히고 저에게는 면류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1편 133편 다윗의 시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 곳 머리에 있는 고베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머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으니 곧 영생이로다. 1편 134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밤에 여호와의 집에 섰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1편 0 135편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하나님의 전정에 섰는 너희 여호와를 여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이름이 아름다우니 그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으니로다 내가 앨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광대하시며 우리 모든 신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께서 무릇 기뻐하시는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행하셨도다. 안개를 땅끝에서 일으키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도다. 저가 애굽의 처음 난 자를 사람부터 짐승까지 치셨도다. 애국이여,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징조와 기사를 보내사 바로와 그 모든 신복에게 임하게 하셨도다. 저가 많은 나라를 치시고 강한 왕들을 죽이셨나니, 곧 아모리인의 왕 시온과 바산왕 옥과 가나안의 모든 국왕 이로다. 저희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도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이 영원하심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기념이 대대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며 그 종들을 국률이 여기 시리로다 열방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수복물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 입에는 아무 기식도 없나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라. 이스라엘 족소가 여호와를 성축하라. 아론의 족소가 여호와를 성축하라. 레이족서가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예루살렘에 거하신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할렐루야 시편 136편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신의 뛰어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주의 뛰어나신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큰 기사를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땅을 물 위에 펼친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로 낮을 주관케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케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저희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슬라엘, 이스라엘로 그 가운데로 통각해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로와 그 군대를 홍해 엎드려뜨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 이로다. 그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로 통각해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 이로다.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 이로다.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 이로다. 아무리인의왕 시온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 이로다. 다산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 이로다. 저희의 땅을 기어으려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 이로다. 곧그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 이로다. 우리를 비천한 데서 기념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 이로다. 우리를 우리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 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식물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7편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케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하니로다. 우리가 이방에 있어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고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데 지내 오른손이 그 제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지 아니하거나 내가 너를 나의 제일 즐거워하는 것보다 지나치게 아니할진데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해봤던 날을 기억하시고 애돔 자손을 치소서 저희말이 회파하라 회파하라 그 기초까지 회파하라 하였나이다. 여자같은 멸망할 바벨로나 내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내게 갚는 자가 유복하리로다. 내 어린 것들을 반석에 매어치는 자는 유복하리로다. 10편 138편 달세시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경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인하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 위에 높게 하셨으니라. 내가 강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을 장려하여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와여, 호 땅의 열안이 주께 감사할 것은 저희가 주의 입에 말씀을 들으이오며 저희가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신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하감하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신 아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소성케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노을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관계된 것을 완전케 하실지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시편 139편 다이의시 영장으로 한 노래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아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안고 일어서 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적하시오며 나의 길과 눕는 것을 감찰하시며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전우를 두드시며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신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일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음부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십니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곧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정녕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일반이 입니이다 주께서는 내 장부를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조직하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오면, 나를 지으심이심려막측하심이라 주의 행사가 귀함을 내 영혼이 잘 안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이이하게 지음을 받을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기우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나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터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오히려 주와 함께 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정령이 악임을 주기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정녕 저희가 주를 대하여 악하게 말하며, 주의 원수들이 헛되이 주의 이름을 칭하나이다. 여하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를 미워하지 아니하오며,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하나지 아니하나이까. 내가 저희를 심히 미워하니, 저희는 나의 원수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